올해 1학년 문제가 전체적으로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대다수의 문제를 풀어서 uploading 할 거고요. 주제가 좀 비슷한 거 중심으로 묶어서 간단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조건에 보니까 실수라는 조건이 있고 실수가 있고 뭔가 이런 제곱 형태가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 제곱꼴을 만들어서 실수 제곱이 0 이상이다라는 것을 이용해 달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자, 묶음의 단위로서 얘가 하나 보이고요. 이 과정에서 뭐가 하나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왕이면 자, 16 한 다음에 얘의 제곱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뭔가 더하는 것보단 빼는 게 좋겠습니다. 왜 빼는 게 좋냐면 그래야 등호가 성립되기가 편해서 그렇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A 더하기 B의 제곱보다는 A-B의 제곱 같은 게 처리하기 좀 편하더라. 물론 뭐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해서 여기 처리하면서 얘가 생겼죠. 그래서 32라고 일단 써줍니다. 그리고 나서 자, 얘는 또 뭘까? 쟤는 또 뭘까? 잘 보이진 않지만 뭔가 제곱으로 일단 2차가 좀 필요한데 얘는 4차니까 바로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고 할까 하다가 일단 잘 모르겠어서 16하고 AB하고 그 다음 C까지만 생각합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 뭐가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뭐가 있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씁시다. 여기까지 쓰면은 대충 여기까지 처리했고 그 다음에 16과 C 4승은 일단 냅두자, 이렇게 봅시다. 자, 그래서 일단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잘 보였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까? 얘를 어떻게 할까? 자, 제곱식이 4, 4, 16이 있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보이겠지만 <clears throat> 여기가 좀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. 2로 묶습니다. 지금 16이죠. 16은 4ab의 제곱이라고. 그러면 아직까지 2를 좀 묶긴 하겠지만 2로 묶으면 8이 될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2 곱하기 4ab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여기는 C 이러면은 2, 2, 4, 4, 4, 16 되죠. 그쵸? 근데 얘를 제곱했으니까 얘도 제곱이 필요하겠다. 그래서 잘 보이진 않았겠지만 C의 제곱을 주었다. 그쵸? 이렇게 줬습니다. 그러면 또 얘도 처리를 해야 되죠. 2c제곱을 처리해야 돼요. 2c제곱, 2c제곱 여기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, 그러면 C제곱의 제곱 플러스 2C 빼기 2C제곱. 그럼 1 정도 주고 나면 여기가 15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여기 단계에서 얘가 나와 가지고 다시 더해줬습니다. 더해줬는데 제곱식이 되게 하기 위해서 2만 빼주면 4ab의 제곱이 된다. 2 뺐으면 8이잖아요. 2, 2, 4, 그렇죠? 2 뺐고 그럼 8, 여기서 8 만들 때 아, 얘가 있으면 좋겠다. 그럼 다시 빼줘야 되겠다 라는 거죠. 이런 생각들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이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어려웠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4ab 빼기 c의 제곱 그리고 c제곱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5가 된 거다. 의미 단위로 잘 보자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. 그럼 실수 제곱이니까 0 이상, 0 이상, 0 이상 최소값은 15가 됐고요. 그럼 이 등호 조건에서는 c제곱이 1이고 또한 그 c는 4ab이고 그리고 a와 b의 크기는 같다. 부호는 모르지만. 그러면 c가 1인 경우 ab 부호 같잖아요. 근데 이게 플러스니까 ab는 같고, 그러니까 ab가 될 수 있는 것이 부호가 같으니까 2분의 1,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2분의 1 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면 AB의 부호가 다르면서 한 놈이 2분의 1이면 딴 쪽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분류하는 약간 뭐 경우의 수 느낌이죠. 그래서 a제곱 b 플러스 c 가능한 거 다 주면 처음에는 4분의 1, 2분의 1, 1이니까 가능한 것이 4분의 7이 될 거고요. 다시 4분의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분모 4로 통분하면 4분의 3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여전히 계속 4분의 1로 가는 건데 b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냐 플러스 2분의 1이냐, 여기는 마이너스 1. 그럼 이때는 또 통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5, 이때 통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될 것이고, 얘네들을 싹 다 더한 것이 Q라고 했고, 아, 곱한다 그랬나? 아, 곱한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4가 4번 있습니다. 저는 16 제곱이라 쓸게요. 그리고 3, 5, 15, 105가 될 거고, 이제 답을 해야죠. 자, 답을 해야 되는데 16 곱하기 16, 16, 105 다시 P 플러스 1. 얘가 P잖아요. 그래서 16 이러면 약분 약분 돼서 105가 된다. 자, 이 문제의 어려움은 이게 중등 캐모 1차에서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나오는 편이긴 한데, 여기서 실수 제곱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얘가 파생이 되도록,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가 되도록. 그럼 얘가 이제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고 요 단계에서 얘를 처리할 수 있게 된다. 그때 얘가 제곱식이 되게 하기 위해서 2를 빼주면 제곱식이 되고, 그때 2, 2, 4ab, C, C의 제곱이 필요하다. 그 C의 제곱은 2C의 제곱으로서 빼야 된다. 그걸 받아서 다시 가주면 된다. 그 다음에는 또 경우 나눌 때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변별력 있는 문항입니다. 뭐 조건을 그림에다 다 표기를 해주면 3이고 2이고 여기 4고 여기 5죠. 그럼 제가 여기를 세타라고 주면은 여기는 90 마이너스 세타, 여기 수직으로 내렸으니까 여기가 세타가 되고요. 지금 문제는 빗금치기 이렇게 잡고선 이 부분을 묻고 있습니다. 그 넓이를 묻고 있죠. 그러면 자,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4 빼기 얘가 수직 높이니까 이 부분을 뺄 거예요. 저는 여기를 x라고 잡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여기를 잘 보면 여기가 수직인데 여기를 x라고 잡았어요. 근데 제가 여기가 세타라고 했죠. 세타를 잘 보면 5, 4대 3입니다. 4대 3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x를 3으로 봤을 때 여기가 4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요 길이가 되죠. 높이가 된다는 얘기예요. 높이 AG, EGC에서 여기서. 그래서 이걸 뺄 거니까. 왜냐면은 지금 빗금 친 건 여기에요. 여기. 그럼 전체 면적에서 2분의 1 곱하기 x면 5 빼기 x죠. 5 빼기 x, 수직 높이는 3분의 4x. 3분의 4x. 그러면은 얘를 계산해 보면 일단 10이고요. 빼기 안으로 주면은 약분할 거 해서 3분의 2의 x에 x 빼기 5가 되고, 그러면은 얘는 어떤 식이 되는 거냐면 10이라는 상수함수에 0 그리고 5 이렇게 가주는 건데, 어차피 x의 범위 요 범위죠. 문제에서 최소가 될 때는 당연히 대칭축에서일 거고 거리곱을 쓰겠습니다. 길이를 구하겠다는 얘기예요. 이 길이를 구하려면 최고차항 계수 3분의 2고요. 3분의 2로부터 대칭축에서 똑같은 거리로 가게 되니까 2분의 5의 제곱인데 결국 면적의 최소값은 10으로부터 이 길이만큼 내려가면 되죠. 내려가면 되니까 2, 3, 6, 5, 5, 25죠. 계산해보면. 그래서 6분의 35가 되고 기약분수니까 라고 하면 간단하게 됩니다.